안녕하세요. 이공계아재입니다. 작년 여름에 땡볕에 너무 더워 제가 쓰러지는 줄 알았습니다. 근데 그때 한 줄기 바람이 그건 진짜 땀을 식혀주더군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하나 사서 차에 매달려고 이 짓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참, 그리고 그 쓰리디펜 장인 사나고라고 참 대단하더군요. 그분의 인내력과 장인 정신에 진짜 저도 한 표를 결국 던졌네요. 저도 사용한 지는 좀 됐지만 저는 제가 뭘 수리하거나 만들 때만 잠깐 잠깐 써서, 근데 이번에 약간 저도 그분한테 한 수 배운 기분입니다. 참 한 줄 한 줄 한 땀 한 땀 보통 인내력을 필요로 하는 게 아니더군요, 보니까. 그리고 저 선풍기 다이소에서 사고 봤더니 다이소도 일본 거라 그러더군요. 그냥 들은 얘기입니다. 아베 여하간에 저도 앞으로 조금 불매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저렇게 뗐다가 다시 끼우고 하는 이유는 전에 여러 가지 만들어 보니까 원통형 같은 경우는 다 만들고 때려니까, 때려니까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 굳으면 또 떼고 해서 나중에 빼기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저러고 있습니다. 한꺼번에 다 붙은 상태에서 굳은 다음 때려니까 많이 힘들더라고요.
쓰리디 펜이 제가 잘못 산 건지 잠깐 정지시키면은 녹아있던 부분이 조금씩 흘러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똥이라고 합니다. 똥으로 종종 벌어지는 양도 모아 모아서 이제 저렇게 그려놓고 종종 이제 떼오는 경우도 있어요. 연결 부분 같은 데에는 좀 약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. 그리고 반복되는 부분은 지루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제가 조금 조금씩 많이 건너뛰고 있습니다. 빠르게 가거나. 참 보면은 요 쓰리디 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긴 한데 저렇게 한 줄 한 줄 한 땀 한 땀 이제 똑같은 부분은 영상을 제가 좀 스킵을 했고요. 이제 저거를 제가 뺄 건데 잘 안 떨어지죠. 굳으면 떼고 굳으면 떼고 했는데, 자, 그래도 탈부착식으로 제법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저렇게 양옆으로 두 개를 길게 한 이유가 차 위에 매달아 놓고 운행하다가 까먹고 내려오면은 이제 차가 덜컹거릴 경우 빠질까봐 해놓은 건데, 결국은 만지다가 한 개가 떡하니 부러져 버렸습니다. 그래도 덜커덩 해도 깊이가 있어서 이렇게 뭐 확 빠질 것 같진 않아요. 선풍기가. 차 위에 제가 이제 쓰리디 펜으로 지금 그리는 이유가 집에서도 그냥 평면으로 만들 수가 있었는데, 지금 저렇게 차 위에 놓고 하는 이유가 지금 저 면이 평평하지가 않아요. 그리고 저 위에 올라가면 위에서도 조금씩 제가 작업을 하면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저렇게 탈부착식으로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저쪽으로 가면은 저쪽에 가서 또 집게로 해서 걸 수 있게, 또 오른쪽 끝으로 가면은 오른쪽 끄트머리에서도 또 집게로 해서 부착을 할 수 있게. 어, 벌레가 계속 훼방을 놓는데 나중에 한번 벌집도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. 참 지금 제가 화면에 보이게 하느라고 왼손으로도 쓰리디 펜을 그리고 있는데 참 왼손이 쉽지가 않아요. 왠지 밥을 왼손으로 먹는 기분? 저 밑에 굴곡에 맞춰서 열심히 제가 그리고 있는데 아예 저 뒷부분은 굴곡이 져서 제가 좀 애를 먹였고요. 제가 지금 집게를 거는 장면이 있는데 저 쓰리디 펜으로 만든 부분이 굴곡을 제가 잠깐 생각을 못해서 집게가 떨어졌었네요. 자, 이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힘도 제법 받고요. 이제 실제 운행을 해보겠습니다. 뭐 얕은 높이라 화이반 쓰지 않았고요. 잠깐 시험할 거라. 제법 한 줄기 바람이 이번에 땡볕에서 도움이 좀 될 것 같네요. 이상 이공계 아재였습니다.